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 같이 우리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계속해서 사도행전 23장 23절 말씀부터 30절 말씀, 23절로 말씀부터 30절 말씀 우리 한 절씩 읽으면서 같이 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작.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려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주님 은혜 가운데 암탉의 날개 아래 아버지 병아리를 품듯이 저희들을 주 안에서 품어주시고 쉬게 하시며 또 하나를 허락하시사 이 새벽에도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떡 만나를 이 시간도 받기를 원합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시며 말씀은 예수님이시고 성령님이시며 길이요 진리요 능력이요 응답이요 지혜요 축복이요 치유니 이 시간에 말씀의 큰 권세와 생명의 능력의 역사를 저들에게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받는 우리 자세가 중요한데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자세로 여러분 경청하고 경청하면 신명기 28장 1절로 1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내 소유가 복이 되며 형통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 받을 때 꼭 우리가 화답해야 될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아멘입니다. 아멘은 고린도후서 1장 20절 말씀의 하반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이고요. 또 아멘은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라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또 하면은 우리 마음의 기도의 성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므로 말씀이 증거되고 또 선포되고 읽어질 때마다 꼭 소리내서 아멘으로 화답함으로 여러분 기적의 주인공이 체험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을 축원합니다. 자, 지금 반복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지금 23장의 부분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지금 한 주간 제가 해외를 갔다 오는 동안에 한 주간 먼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 지난 시간에 보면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지금 천부장이 공회를 소집했습니다. 공회를 소집하고 그 공회원 앞에 바울을 세워서 해명을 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나는 정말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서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부름 가운데 사명을 감당했다라고 정말 강력하게 해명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 옆에 서 있던 그 대제사장이 옆에 있는 하인들을 측에서 저 입을 치라고 만듭니다. 입을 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때 이 바울 사도가 말하는 것이 주목해야 됩니다. 바울 사도가 그를 저주하게 돼요. 회칠한 이 담벼락 같은 사람들아. 정말 이건 심한 말이거든요. 이 말은 상당히 모함적인 말입니다. 이것은요, 의식적이고 그다음에 가식적인 신앙의 사람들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할 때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 대제사장이 그렇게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건 무례하도다 라고 말할 때 나 몰랐어. 그리고 바울이 그 회중들에 있어서 바리새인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대립되어 있는 것을 보고 나는 바리새인이다, 나는 심판이 아니라 부활에 대해서 내가 증거하는데 이들이 나를 지금 심판하고 모함하고 있다고 말할 때 두 계파가 회중이 다툼이 일어날 때 천부장이 바울을 데리고 이제는 안톡 경내로 들어왔을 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40명의 도적이 아니고요, 40명의 암살단이 결성됩니다. 그리고 제사장 앞에 가서 우리는 나는 바울을 죽이기 전에 먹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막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사실을 바울의 조카가 알게 되고 조카가 바울에게 말하게 되고 그 다음에 바울이 다시 천부장에게 말하게 되는 관계가 지난 시간까지 이런 지금 위험한 상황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자, 오늘 23절부터 또 말씀을 읽으면서 같이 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백부장을 불러들여 이르되 밤 제3시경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그 다음에 기병 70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고. 지금 천부장이 그 소리를 들어 바울의 이 40명 지금 끌고 나가면 지금 이제 다시 청문회를 읽었는데 그곳에 가는 도중에 죽이가는 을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부장이 바울을 지키기 위해서 그날 밤 제3시라 그랬습니다. 3시는 9시예요. 9시. 9시경이라 이 말입니다. 밤 9시경에 이 가이사랴 갈 보병 200, 그 다음에 기병 70, 그 다음에 창든병 200명, 총 470명이에요. 470명을 준비를 시켰어요.
이 준비한 이유가 24절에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여. 자, 뭐까지? 기병대와 마병대와 창병과 그 다음에 기병, 그 다음에 짐승입니다. 이 짐승은 그냥 군인들이 타고 다니는 짐승이 아니고요, 물건이나 무엇을 싣고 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짐승, 말이나 나귀 어떤 그런 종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식 바울을요, 정식 재판을 지금 벨릭스 총독에게 정식 재판을 받게 하기 위해서 또 보호하기 위해서 그 속으로 이송하는데 도중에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바울을 지금 470명하고 그 다음에 말을 준비해서 지금 준비하는 겁니다. 25절에 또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이르되, 뭐예요? 심지어 편지까지 쓰는 겁니다. 그 편지 내용을 지금 써서 보내야 돼. 이 편지는요, 어떻게 보면은 문서예요, 문서. 지금 바울을 보내는 그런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진술서 계통이겠죠. 그러니까 상부기관에 그 다음에 있던 사건의 내용을 적어서 이러이러해서 뭐 기승전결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적어가지고 보내는 겁니다. 편지까지 쓰는데 상당히 그 당시에 이것은요, 당연한 거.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무슨 문제가 있으면 파출소에 문제가 생기면 파출소 보고서를 써가지고 그 다음에 어디로 경찰서로 가고 경찰서에 다시 또 보고서를 작성해요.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경찰서에서 다시 진술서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확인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행정기관 사법부로 보내거든요. 사법부로 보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급 관리에 있었기 때문에 지금 상부로 보내는데 그냥 사람만 땅을 보내는 게 아니고요, 진술서를 작성해가지고 결성인데 이것이 이런 겁니다라고 지금 그것을 작성하고 있더라. 자, 26절에 그 내용이 뭐냐면 클라우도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하나이다. 보내는 사람 천부장의 이름이 여기에 나옵니다. 누구예요? 루시아 클라우디오, 클라우디오라고 루시아라고 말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 천부장의 이름이 두 가지입니다. 로마식 이름하고 그 다음에 헬라식 이름이 있는데 로마식 이름은 앞에 부분에 글라우디오라는 이름이에요. 그 다음에 헬라식 이름은 루시아라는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이름을 보더라도 이름 속에서 뭘 보냐면, 아, 이 사람은 원래 로마인이 아니고 헬라 사람이었는데 자기가 그랬잖아요. 나는 돈을 주고 내가 이 천부장의 직임을 로마 시민권을 샀다. 그러니까 원래는 로마인이 아니었는데 헬라 사람이었는데 돈을 주고 로마 시민권을 샀다는 것이 이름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름의 표기를 보더라도 시민권을 샀음을 우리가 보더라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27절 말씀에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요, 사실 뭐 내용은 맞아요. 사실 그런 건 압니다. 그런데 사실 그 전에는 몰랐잖아요. 천부장이.
천부장이요, 바울을 잡아들일 때 사실 이 천부장과의 유대주의자와는 결탁관계입니다. 정치와 이 종교가 이 결탁관계, 이 지도자들에게 이런 관계가 있다 그랬잖아요. 더군다나 로마 식민을 돈을 주고 샀단 말이에요. 이 관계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천부장이 이제 유대인들에게 지금 상황이 뭐 이제 죽게 되는 상황이 거의 지금 문제가 생겼잖아요. 40명의 암살단이 결성되고 이제는 이것을 이 바울이 알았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뭐라고 표현해요? 그런 얘기는 뭐 전혀 뭐 내가 죽였다, 그 다음에 바울의 로마 시민권을 몰랐다, 이런 내용은 안 쓰고요. 자기에게 유리한 부분만 쓰고 있는 겁니다. 자기에게 내가 이 로마 사람인데 저 유대인 사람들한테 잡혀서 지금 죽을 지경인데 내가 구했습니다. 자기가 잘했다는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를 구원하였습니다. 내가 정말 참 잘했습니다. 이것을 지금 이 편지 속에 담는 겁니다. 자기의 잘못된 내용은 하나도 안 담는 거예요. 자, 28절 말씀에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가더니, 자, 그래서 그 상황을 얘기하는데 유대인들이요, 자기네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고 그들을 데리고 공회를 내려가려고 그리고 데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29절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22절 30절 내용을 그대로 말하는 거거든요. 22장 30절 내용이 뭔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22장 30절 내용입니다. 바울을 지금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시작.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네, 자기가 지금 로마 시민인 것을 알지 못하고 그걸 덮으려고 하는 내용이었잖아요. 사실 공회 모임이 자기가 해결하지 못하니까 자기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모르고 바울을 채찍질했어요, 가뒀어요. 이것을 감추기 위해서 공회를 모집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리로 데려가서 지금 세웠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29절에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일 뿐이요 한 가지로 죽이거나 한 가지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바울이 말해요. 내가 볼 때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들을 아무 이게 무죄를 선언한 거거든요. 아니 그러면 무죄를 선언했으면 안 데리고 가야지. 자기가 지켜야죠. 자기가 보호해야죠. 로마 시민이잖아요. 그런데 내가 보니까 아무 죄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계속 지금 바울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보호했습니다. 내가 지금 지켰습니다. 그리고 30절 말씀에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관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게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이것이 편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연들이, 그런 사건들이 바울에게 있었고 이제는 바울을 죽이려 하는 그와 같은 계략자들마저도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바울 로마 시민을 내가 포호했고요. 그 다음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내가 볼 때는 아무 문제 없는데, 그러니까 정말로 억울하면 상고해라, 법적으로. 그래서 내가 이 바울을 이 편지와 더불어서 당신에게 보냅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속에서 볼 수 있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은 계속 바울을 보호하고 지키고 인도하고 사역과 섭리를 지금 계속적으로 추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인도하셔요. 하나님은 우리 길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를 지키십니다. 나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명 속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를 믿고 이 시간도 여러분 기도할 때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과 자녀를 위해서 주 한번 우리 시대 통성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외레베베 케베레베 세스네레 카바라바스, 아버지 외레베베 켈레세스네레 켈레세스네레 올라바마 카바라바스, 아버지 외레베베레 월라.